그래서 이제 가볍게 그냥 복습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문제 몇 개 같이 풀어보자. 일단 우리 포물선이란 애초에 이제 정의부터 다시 생각을 좀 해보면
한 정점으로부터
어 이제 한 정점과
과.
한 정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정직선이라는 게 이제 준선이라고 불리웠던 애고, 이제 만약에 이제 여기에 그 정점이라는 게 있다면 이런 점들의 자취인 거야, 그지? 길이가 같아지는. 그다음에 또 뭐 이런 것들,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아지게끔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이제 쓱 다 모아놓고 보면은 이런 도형이 형성된다 라는 게 포물선의 정의였어.
네.
그죠? 그래서 이제 보통 뭐 좌우로 볼록볼록이고 이제 얘를 y축으로 보고 그다음에 너를 x축으로 본다면 이제 초점의 좌표를 이제 p, 영이라고 했을 때 y제곱은 이제 사 피엑스 라는 이제 포물선이 완성이 된 거였죠.
네.
그죠? 그래서 이제 음, 기출문제들의 생, 그 특징을 보자면 일단 정의를 사용하지 않은 문제는 거의 없어.
네.
그래서 이제 포물선 문제인데 준선이 제시가 안 돼 있으면 항상 우리는 준선부터 잡고 그다음에 이제 정의를 어떤 식으로 써먹어야 하는가를 관찰하는 게 항상 우리의 그 행위의 시작이었지, 모든 포물선 문제.
네. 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다 마찬가지일 거야. 일단 뭐 기본 문제 맛보기 같은 거는 그냥 네가 알아서 좀 할 수 있겠나?
네.
어, 해보고 좀 어려워 보이는 것들을 쌤이랑 같이 좀 하자. 어, 기출문제 맛보기라고 해서 이제 십 페이지에 구 번 같은 건 같이 좀 해보자. 따라따따. 이 차 곡선은 되려 안 까먹었니?
이 차 곡선이요?
어.
이 차 곡선?
지금 이게 이 차 곡선이야.
네.
여기가.
이렇게랑 이렇게 하죠.
아니, 아니, 지금 이 단원이 이 차 곡선이라고.
아, 그래요?
어, 포물선, 타원, 쌍곡선, 여기가 이 차 곡선이라고.
네. 아,
단원 이름. 여긴 괜찮아? 잘 되려? 여기도 좆됐어?
네. 아니요.
여긴 괜찮아?
벡터부터 그냥,
이거. 아, 벡터부터 작살난 거야?
네.
진짜 기하부터 작살났네. 에휴. 그냥 수학을 못해서 그래, 니가. 자, 봐.
얘 보면은 초점의 좌표가 일단 삼 영인 거는 이런 건 이제 바로바로 되는 거죠.
네. 삼, 네.
오케이. 그럼 이랬을 땐 그럼 준선의 방정식은 당연히 마이너스 삼일 거야.
네.
그럼 이랬을 때 준선으로부터 이렇게 쭉 뻗어나오는 선이 하나 있는데 이제 여기를 A라고 하고 A에서 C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겠대.
네. B. 네.
그 다음에 B에서도 D로 수선의 발을 내리겠대. 그랬을 때 삼각형이 아니라 에이씨의 길이가 만약에 만약에 사라면 요만큼의 길이가 사라면 비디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네.
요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음, 이제 정의를 일단 또 생각을 해보면 요 길이가 사 이렇게 되는 거야.
사.
그죠?
네.
근데 내가 궁금한 게 너거든.
네.
비디의 길이. 그럼 요 길이도 x지.
X. 네.
오케이? 혹시 생각나나요?
평행사변.
아니 아니. 너분의 일 더하기 너분의 일은 삼분의 일이다.
와우.
이런 게 있었는데
와우.
그래서 x가 바로 십이가 나오는 거거든. 그럼 뭐 답은 일 번이야.
네.
오케이? 그럼 이제 이거를 만약에 모르는 상태에서 그럼 이제 너희 기준으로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하는가 라고 했을 때 이게 전부 다 닮음인 상태인 거야.
네. 네.
그래서 쌤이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준 건데, 자, 이 세 개의 선분이 만약에 평행해. 그랬을 때 이 길이 A, 요만큼의 길이 B 이렇게 있고 여기가 M 대 N이라면, 비율이 M 대 N이라면 요 변의 길이가, 아, 길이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했지?
네. 네.
또 노력의 부재가 뜨지?
네. M.
그때만 알고 맨날 끝난다 이거.
아, 네.
그러니까 뭔가 내분 공식이랑 비슷하게 생겨서 M 더하기 N분의 M, B 더하기 N, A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네. 네.
알겠니? 근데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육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맞아?
네.
육.
네.
그죠? 그럼 저 육이라는 애가 어떻게 나온 거야?
어, 네.
육은 사 더하기 x분의, 오케이? 사 곱하기 x, 사 곱하기 x 이렇게.
네.
인정? 그럼 사 엑스 더하기 사 엑스지.
네.
맞아? 아이고. 이런 식으로. 그럼 더 넘어가면은 육 엑스 더하기 이십사가 되고 이게 지금 팔 엑스가 되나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해도 x는 십이 이렇게 나오고. 이해됨?
네.
음.
사분의 일.
그래서 사실 이 비례관계를 이용한 게 아까 그 공식이야. 알겠어?
아까 이렇게 있을 때, 어, 자, 이런 식으로 있다면 얘가 P고 이 길이가 A고 만약에 이 길이가 B야.
사분의 일 그거요. 네. 네.
오케이? 그럼 항상 성립해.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이 이제 P분의 일이다. 알겠어? 어, 이, 아, 안 했나?
쟤 이걸 했었어요? 미치겠네.
왜?
진짜 안 한 것 같은데.
아, 그래?
네.
그럼 지금 했잖아. 됐잖아. 그지?
네.
어. 그러니까 이 증명 방식 자체가 이 닮은 관계를 이용한 거야. 알았지?
네.
그래서 결론이 이런 거고 연산을 굳이 하지는 않을게.
네.
오케이? 이거 어차피 그냥 닮은 거 전부 다 찾아가지고 하면 되는 거거든.
네.
알지? 비슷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게 마플 교과서에 보면 다 있다라는 거야.
네.
빨리 와라. 삼월 초에는 진짜 나올 수 있을까?
저게 안 나와요.
음. 그 다음에 십이 번 같은 거 한번 해보자. 이제 이천이십 학년도라고 했으면은 이제 재작년 거구나. 재작년 기출인데, 자, y제곱 아마 삼 점짜리일 것 같아. 자, 이거의 초점의 좌표가 삼, B다.
잠깐만.
그랬을 때 이제 A 더하기 B는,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관찰하기로 했냐라고 했을 때 지금 얘가 y에 대한, 그렇지, 이 차식이고 x에 대한 일 차식이기 때문에 y제곱은 이런 형태다라는 거지.
네. 운전자 네.
근데 그 형태가 완전 제곱식으로 좀 만들어주자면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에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Y 마이너스. 네.
맞아? 그러면 얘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생각을 해봤을 때 y제곱은 에이엑스. 자, 얘를 x축 방향으로는 가만히 있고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만 얼만큼?
네. Y.
그치? 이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지.
네.
맞아? 그럼 얘의 꼭지점의 좌표는 영, 이가 됐을 거고 지금 이 상태에서 초점의 좌표는 사분의 a 맞나?
맞아요.
어, 사분의 a, 영?
네.
맞아? 그럼 이때의 초점이 사분의 a, 영이야. 오케이?
네.
그럼 이거를 이제 또 이렇게 평행이동한 거니까 얘의 초점의 좌표가 사분의 a, 이 이렇게 됐겠지.
네.
너의 초점이.
평행이동.
뭔 소리인지 돼?
네.
근데 걔가 너랑 똑같대.
네. 그럼.
어, 그러면 이제 다 나온 거지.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평행이동 기본적인 관찰은 또 금방금방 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네.
괜찮나요? 음. 안 어려워요. 다음에, 음, 한번 십사 번 해봐. 십사 번.
네.
일단은 y제곱은 사 엑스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는 일 영이고, 그죠?
네.
그 다음에 이거 당연히 준선이 좀 필요해 보여.
네.
이렇게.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이겠지. 이제 정의를 한번 이용을 해보자.
네.
정의를 이용을 해보면 이제 A에서 여기로 이제 수선의 발 그었을 때 이 길이가 같아야겠으면, 그죠?
네.
그 다음에 얘도 어, 쭉 그어 보면은 이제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야겠지.
네. 네.
맞아? 그러면 F의 좌표는 분명히 일 영이라는 거에 이제 확실하고, 그 다음에 얘의 좌표가 이제 나는 모르는 거야. 얘 좌표를.
네.
인정? 그래서 잠깐만 그냥 엑스 원, blah blah라고 해볼게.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얘 좌표를 엑스 투, blah blah라고 해볼게. 인정? 그러면 이 삼각형 에이에프비의 무게중심의 x좌표를 알려줬다라는 말은 어차피 y좌표는 관심이 없다라는 거지. 인정, 인정? 그러니까 얘가 이거야. 삼분의 에이에프비의 x좌표들만 싹 다 모아주시면 일 더하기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이렇게 되는 거지.
엑스 네.
이해합니까? 그럼 너 곱하면 어, 십팔.
십팔.
그럼 너 넘어가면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가 십칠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여기까지 인정? 그러면 궁금한 게 뭐냐면 에이에프와 비에프의 길이거든? 그럼 봐봐, 성아야. <laughs> 요 길이가 엑스 원이지. 그럼 거기다가 일만큼 더했네. 그럼 에이에프의 길이는 뭐야?
엑스 원 더하기.
그렇지. 엑스 원 더하기 일. 그럼 마찬가지로 비에프의 길이는 뭐야?
네. 엑스 투 더하기 일.
어, 엑스 투 플러스 일이지.
네.
인정? 그럼 너네 둘이 쳐 곱하래. 오케이? 그거의 최대를 찾으래. 그럼 얘네 둘이 곱하면 엑스 원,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일이지.
네.
근데 얘가 우리는 십칠이라는 거 알고 있지. 그럼 따라서 나는 무엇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냐면 십팔 플러스 엑스 원, 엑스 투의 이제 최대값을 찾는 거야.
네.
오케이? 이거 산술기하 구조다라는 거야. 합을 할 때, 그지?
네.
근데 두 양수니까 곱의 최대를 물어봤어.
양수니까. 네.
그러니까 산술기하지.
네.
맞아? 그러면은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얘가 두 배 루트 엑스 일, 엑스 이라는 거를 알고, 인정?
네.
그러면 얘는 십칠인 거고, 그죠? 그래서 양변을 이로 나눈 다음에 제곱을 해주시면 사분의 십칠 제곱, 얘가 엑스 원, 엑스 투의 최대값인 거야. 맞아? 그럼 여기다가 십팔만 더해주시면 이제 너의 최대값이 뜬 거지. 괜찮노? 근데 숫자가 왜 이렇게 역겹지? 쌤 어디 틀렸나 보다. 주관식 문제인데 이렇게 나올 수가 없잖아. 그냥 객관식인데 주관식을 지웠을 리는 없는 것 같고. 뭘 잘못했지?
아니, 사분의 십칠 제곱이 아니지 않아요? 아닌가?
이거 십칠 아니야?
네. 아,
그럼 맞지? 양변 제곱한 거니까.
어,
어떻게 답이 분수가 나오지? 답지 한 번만 봐줘. 사 번?
어허. 십사 번이요.
구십인데?
십칠까지는 막.
아, 문제를 꼼꼼하게 읽자. 자연수래요.
음?
자연수야, 자연수.
아, 그러면,
쏘리. 이게 이제 엑스와이가 만약에 x들이 얘네가 실수라고 했다면 답이 얘가 맞거든?
네.
근데 이거 모의고사형으로 만들다 보니까 답을 어 <laughs> 미친.
자연수.
그럼 이제 얘랑 얘가 둘 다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제 팔, 구, 칠십이가 이제 제일 크다라는 거야.
네.
인정?
그게 끝이에요.
어, 어. 어이가 없네.
아허.
그 책이랑 느낌이 달라, 얘랑. 알지? 제가 문제 조건이 피 원의 초점이 B래.
네.
그러니까 너에 대한 초점이 너라는 거야.
네.
인정? 그럼 이 피 원에 대한 준선은 이만큼 떨어진 여기쯤에 피 원의 준선이 있는 거야.
준, 사분.
인정?
네.
그러면은 이 길이 또한 이가 돼야겠지.
네.
이해돼, 이해돼?
네.
그러면 어, 또 피 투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게.
준선까지.
피 투의 초점이 너야.
네.
그지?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길이와 일정한 만큼 떨어진 곳에 여기에 이제 피 투의 이제 준선이 들어가게 돼.
준선. 네.
인정.
네.
그러면 이제 조금 헷갈리지만 이제 이 정의를 좀 이용을 해보면 이게 지금 피 투의 초점이기 때문에 얘랑 얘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지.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같다라는 거지. 이론상.
네.
그러니까 어, 어, 피 투의 어, 초점이고 준선이기 때문에 이론상.
같은 일점. 네. 아, 네.
맞아? 그럼 이제 이 길이랑 이 길이는 같은 길이야.
네.
여기까지 이해?
끝났네.
아, 이제 끝난 거야?
아닌가? 답, 아니네.
자, 그 다음에 <laughs> 또 어, 잘 봐.
시험, 네.
그럼 얘의 준선이 너였지.
네.
초점이 너고. 그지? 그러면 이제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같은 거야. 이래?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네.
인정? 당연한 거니?
네.
오케이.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이용하고 어떻게 이제 식을 세우나 한번 보시기를. 일단 가정을 좀 해봐. 얘 좌표를 그냥 A라고 좀 가정해봐.
네.
그냥 예를 들어서 이게 만약에 A야. 그럼 이 점의 좌표는 A 마이너스 이지.
네.
이렇게. 그럼 이 준선의 좌표는 x는 A 마이너스 사가 된다라는 거야.
어, 네.
여기까지 인정. 그러면 어, 지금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죠?
A 마이너스 사랑.
어, 지금 요만큼이 A 마이너스 사지.
네.
아닌데, 아닌데.
왜요?
아, 맞지, 맞지, 맞지.
네.
어, 그럼 요 길이가 A 마이너스 사니까 요 길이도 A 마이너스 사지.
네. 네.
근데 길이니까 어, 절대값 이렇게.
절대값. 네.
인정? 그러면 요 길이가 A인 거니까 얘가 또 나온 거지.
피타.
피타고라스로.
아, 네.
인정합니다. 그럼 루트 자, 얘 제곱에서 얘 제곱을 빼는 거야.
네.
그러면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
네.
인정? 그럼 요 길이 또한 어, 어, 루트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인 거야.
루트. 루트. 루, 네.
인정? 그럼 이제 이 준선의 방정식이 x는 루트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 이런 식으로 또 뜬 거지.
네.
이해합니까? 그 다음에 하나 더 이용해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봐봐. <laughs> 너의 초점, 준선 이만큼이 A면 여기도 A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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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네.
맞아? 그럼 얘가 이 에이지.
네. 그랬어요. A 일이에요.
이렇게 하면
아닌가? 아니네. 어.
일은 아닌 것 같고,
하하.
애초에 이제 숫자가 더러워, 이 객관식 보기 자체가. 이거 양변 제곱할게.
네.
이거 그거까지 근의 공식까지 가야 되는 느낌이 들어. 해보자. 양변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팔 에이 더하기 십육이 사 에이 제곱이 되나?
네.
그럼 다 넘어가고 사로 나누면 에이제곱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돼서 이 a 값 자체가 인수분해가 안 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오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네.
맞아? 이해돼?
네.
어, 어, 그럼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란 이 곱하기 이거에다가 이분의 일을 또 곱하는 거지.
지오.
그럼 사실상 그냥 루트 제가 답이야.
일. 네.
맞아? 그래서 루트에 에?
아씨.
얘가 저기 들어간다고?
에반데.
이런 답이 있어? 근호 안에 근호 있는 게?
네. 이렇게 있긴. 아, 아니네.
근호 안에 근호 있는 건 없잖아.
네.
어허.
선 넘네.
쌤 아주 잘 맞는데요. 왜가, 왜 안 되지?
근호 안에 근호를 넣는다고?
이에이라는데요.
뭐가?
그, 에, 저, 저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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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어차피 이게 얘랑 똑같으면, 어, 얘, 뭐야, 우리 삭제라고 했었네요.
아,
예. 그죠?
아, 김어스피.
<laughs> 끝났나요, 그러면?
네, 이에이니까.
어, 어, 답이 그러면 어쨌든 이 곱하기 이에이 곱하기 이분의 일인 거니까 답 자체도 이에이가 돼서 이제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루트 오가 된다라는 거지.
이거.
오케이?
아, 네.
네, 이제 알려드릴게요. 포물선에서의 이제 상식,
네.
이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끼워 넣을 건데, 보자. 어, y제곱은 사 피엑스라는 제일 기본적인 형태에서 나타나는 일인데, 이제 이게 초점의 좌표가 항상 이제 p가 되는 거지. p, 영.
네.
그럼 이 초점을 지나면서 x축의 수직인 게 이 문제거든. 지금 요거. 그리고 이제 수직일 때 이제 얘와 얘의 길이비 이런 거.
네.
잘 생각을 해보면 얘의 좌표는 p, 여기다가 p를 대입하는 거고, 그럼 사 피 제곱이 되고 y 제곱이니까 루트를 씌우면 이 피가 되지.
이 피, 수, 아, 이 피.
그러니까 항상 일 대 이가 돼. 항상 길이비가.
네.
오케이? 근데 이거 수직일 때만이야, 동아야. 그러면 지금 이 문제에서 그냥 얘가 지금 p면 너 그냥 이 피라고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수직.
맞아?
네.
이 문제가 얘네?
아, 네네네. 네.
그러면 요 길이 또한 이 피지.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사 피지.
네. 맞아요.
맞아?
그럼 이 피.
그럼 얘네가 곱해지면은 팔 피 제곱이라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이제 이 p의 값이 이라고 나오게 된 거야. 그러면 내가 궁금한 게 에이오비의 삼각형의 이제 둘레 길이를 구해달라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제 루트 뭐가 있을 거고 얘가 또 사 피니까 이래?
이 피.
끝.
아, 좌표.
음.
아하. P로 안 나누고.
봐봐.
네.
말이 안 되는데. 지금 y제곱은 사 엑스라고 해서 너가 지금 일 콤마 영이잖아.
네. 네.
그럼 준선의 방정식이 어, x는 마이너스 일이라서 이 길이가 오면은 얘도 오잖아.
X는 마이너스. 네. 그럼 얘도 오.
그지? 그럼 마이너스 일로부터 오만큼 왔기 때문에 여기 좌표가 사 콤마 영이잖아요.
이. 네?
어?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기 길이가 삼이거든?
그럼 네. 네.
그럼 삼, 사, 오잖아.
사. 맞아요.
그지?
그래서,
그럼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또 같다고 해서 얘가 이십이거든?
이렇게.
네. 아, 쌤.
응?
저 T까지 했어야 돼요. P R S T. 그 넓이에요.
아, 피알에스티.
그래서 저가 이거 삼각형, 아, 네.
아, 어, 어, 어. 그래서 요거, 어.
했거든요. 삼십만.
아, 그러면 끝났지.
네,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어, 이 넓이를 구하려면 이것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근데 여기 길이가 어차피 지금 사라고 했으니까. 인정? 그러면은 여기 좌표가 뭐야? 오만큼 추가됐으니까 이제 구, 영이지.
팔 아니에요?
굳이 새끼야. 사에다가 오 더하면은.
아, 와우. 네, 네,
이해, 이해돼? 그래서 이제 이 T라는 점의 좌표가 구, 여기다가 구 대입한 거에 루트 씌우면 육이지.
네.
그럼 여기 길이가 이가 되는 거지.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 오, 십에다가 오를 이제 하나 빼주면 되는 건가요? 그래서 답이 그럼 이십오 맞네.
네.
눈깔이 병신.
처음에 이렇게 했다가 바로 빨리 나와서 좀 그랬어요.
음. 괜춘?
네.
다음에.